두 번째 주인공은 독실한 불교 신자였다가 기독교식으로 어머니 장례를 치르면서 점점 마음이 변화되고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며 거듭난 주재규 장로입니다.
저는 저희 부부하고 절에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무당집에도 참 많이 찾아다녔습니다. 거기서 굿도 참 많이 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교회를 다니셨습니다. 교회 집사님이셨고, 어머니께서 저한테 아들아, 예수님 믿고서 구원받아야지. 아니야 엄마, 저 부처님 믿고 깨달아서 구원받을 거야. 그게 진짜야 엄마. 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심근경색증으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어머니 입장에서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러드립니다. 그때 장례를 치르면서 기도와 찬송 그 소리를 들으면서 참 많이 좋았습니다. 그래, 아 이게 진짜구나. 이게 참 살아있는 제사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 장례를 잘 치르고 나서 저는 다시 절에를 나갔습니다. 법당에서 부처님 앞에 절을 합니다. 아 그런데 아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내가 왜 여기서 절을 하고 있는 거야? 아, 갑자기 마음이 막 흔들리는 겁니다. 그런 일이 일어났고 나서 저희 아내가 그럽니다. 여보, 나 절에 이제 안 나갈 거야. 나 교회 나갈 거니까 당신 내 말 안 들으면 이혼해. 안 살 거야. 아, 또 이렇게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저도 모르게 나가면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laughs> 했습니다. 월산교회를 나왔습니다. 월산교회에서 예배 첫날에 목사님 말씀 찬송을 들었는데 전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쭉 흐르는 겁니다. 내가 너무도 긴 세월을 돌고 돌아와서 내 자리 찾아왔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환란이 찾아왔어요. 이 년 동안에 공장에 불이 세 번 났습니다. 아예 다 타버린 겁니다. 사 년 뒤에는 수해가 났습니다. 수해가 나가지고 공장이 완전히 초토화됐어요. 그때 저는 아, 이것이 지옥이구나. 그런데 저 하나님 붙들고 싸웠습니다. 진짜 많이 힘들었는데 하나님 믿고 진짜 싸워 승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손해본 거 다 복구해 주셨습니다.
공장 엄청 잘 돌아갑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잘 돌아갈 겁니다. 어느 날 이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죄인들을 섬겨주셨는데 사람들은 그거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죽으려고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엄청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 입 틀어막고 저희 아내 들을까 봐 엄청 울었습니다. 진짜 통곡을 했습니다. 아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저 사실 알려고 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두 딸이 어떠한 심정을 어떻게 살았는지 그 마음은 헤아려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진짜 잘해줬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내 자랑이고 내 교만이었던 걸 사실 그날 깨달았습니다. 그 다음 날에 저 저희 아내한테 빌었습니다. 여보, 내가 잘못 살았네. 정말 미안해. 저 두 딸한테도 빌었습니다. 아빠가 미안하다. 가정예배 때 저 동생 재수씨 아버지 있는 곳에 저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미안합니다. 내가 교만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이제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낮아지니까 제 마음의 교만도 사라지고 점점 섬기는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이, 저희 집사람 변한 겁니다. 아, 엄청 많이 변했어요. 아, 이 사람이 이제 저녁 때는 성경책 가지고 와서 여보, 우리 집 성경 공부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집사람이 그럽니다. 여보, 애들 달라졌어. 애들 많이 달라졌어. 이러는 겁니다. 저 그때 울컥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인 저를 거듭나게 해주셨고 항상 저희 가정에 함께 계셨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셨습니다. 너의 행실로서 전도하라고. 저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또 그렇게 몸으로 마음으로 이렇게 전도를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날 장로님이 여기서 간증하시는 모습 보면서 아, 천국에서 어머니 얼마나 기뻐하실까 싶어요. 네.
네가 빨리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받았으면 좋겠다고 사실 이제 그렇게 평소에 말씀을 하셨고요.
음. 음.
사실 그때는 이제 그 말씀이 뭔지 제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마 하늘에 계신 어머니가 이렇게 보시면서 아, 너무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맞아요. 정말 또 장로님이 되신 모습 보면서 정말 하늘에서 정말 춤을 추고 계실 것 같은데 우리 장로님 장로 될 때도 뭔가 그 주님이 귀한 인도하심이 있다고 저희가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제 제가 이제 교회를 얼마 안 나갔을 때 이제 기업 모임을 나갔어요.
음.
그때 십 년 뒤에 무엇이 되어 있을 건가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네네네.
음. 기업에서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나가가지고 저는 십 년 뒤에 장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사실 그렇게 제가 <laughs> 말을 했습니다.
오, 네.
근데 사실 십 년 뒤에 정확히 제가 장로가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멘 할렐루야.
네.
네. <laughs> 아. 정말 처음 교회 나오셨을 때 좀 담임 목사님께 좀 여쭤보고 싶어요. 처음 우리 장로님 부부가 교회 나오셨을 때 함께 하셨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두 내외분이 교회에 나오시자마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로, 교회의 일꾼이 되기로 굳게 결심한 사람처럼 그렇게 <laughs> 모든 예배에 참석하시고 봉사하는 일에, 섬기는 일에 참여하셨습니다.
네. 음. 네. 네.
믿음대로 된다는 말씀이 우리 장로님 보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아멘. 네. 그렇게 할 것처럼. <laughs> 네. 네, 그렇게 되었네요, 정말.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장로님 간증 중에 저는 너무나 인상이 깊었던 게, 뭐 공장도 너무 잘 되고 세상적으로 성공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가장 큰 축복은 내가 죄인임을 알게 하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참 은혜가 됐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낮은 자리에서 월산교회를 섬기시는 주의 일꾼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 마음 담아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